안녕하세요. 불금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아이고, 오늘 아주 밭을 마주 마무리하려고 퍼내고 또 갖다 들이붓고 하느냐고 너무 고생을 했어요. <laughs> 애들이 와서 도와준다고 얼른 하자 그래갖고 좀 한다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휴가철이라 정원댁도 이제 구독자님들이 우리 많이 이제 영상을 좀 덜 보시잖아요. 그래서 좀 쉬려고 하다가도 또 찾으시는 분들 또 안부도 궁금하고 또 그래서 이제 정원댁은 조금만 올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정원댁이 딴 요 자구를 요 한 분한테 요거 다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는 이제 마리아부터 해서 요거는 설국 마리아, 요거는 88 마리아, 요거는 콩이에요. 콩. 콩, 요거는 마리아 백금, 요거는 저 에보니 대형종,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카사노바. 금은 다 이렇게 잘 들었어요. 다 제가 금 잘 들은 애들만 이렇게 땄어요. 제가 요거 판때기 하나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하려고 했다가 오늘 또 그 영상을 쉴까 하다가 우리 구독자님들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렇게 올려드려 보니까 한번 보세요. 요거는 블랙 간츠네요. 블랙 간츠. 그 다음에 얘는 또 실크네요. 실크. 다 금은 다 잘 들었어요. 간혹 안 들은 아이도 좀 있지만 안 들어야 무지예요. 무지. 이렇게 요거는 또 한스 에보니도 이렇게 카리스마 있는 아이. 그 다음에 얘는 또 복륜금이고요. 요거는 또 녹금이네요. 녹금. 그 다음에 얘는 주피터. 주피터금 제가 150만원짜리 모주를 사서 자구를 뗐는데 오늘 요거 처음 뗐어요. 요게 그래도 금이 제일 잘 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오늘 하나 처음 떼봤습니다. 주피터금. 금이 이렇게 잘 물고 있어요. 잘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아카이성 글래머. 그 다음에 얘도 카리스마 있는데 얘도 두 아이가 제가 이름을 몰라요. 아주 카리스마는 있어서 따로 제가 분리를 해놓은 아이인데 금은 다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경산마리아, 얘는 무지개금, 또 얘는 자오기, 얘는 안동먼디. 이래서 얘는 또 샴페인이에요. 샴페인 금 들은 아이. 그 다음에 여기 명작금. 전부 이렇게 명품들만 제가 이렇게 뽑았어요. 왜냐면 그래도 이제는 금 좀 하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렇게 명품만 제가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자구들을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엽으로 이렇게 이제 요런 아이들은 그냥 금이 아니래도 예뻐요. 금이 아니래도. 근데 여기는 다 전부 금이 90%는 되고 간혹 이제 조금 덜 들은 아이가 한두 개 있을까? 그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신중하게 요 아이들을 제가 분리를 지금 했는데요. 요 아이는 정원에서 이제 뿌리를 내려서 가을에 찬바람 날 때 9월 달쯤이면 아마 뿌리가 내릴 거예요. 제가 요 바구니에도 이렇게 따놓은 아이도 보니까 뿌리가 솔솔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뿌리가 내린 거를 또 저희가 여기다 심었다가 뽑아서 보내려고 하면 또 자리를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뿌리가 내리면 그때 이제 바로 보내드리면은 구독자님들이 받으셔서 그냥 이제 밭이나 화분에다 안 치시면 돼요. 그러면 가을에 이제 별 탈 없이 이제 잘 큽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이제 여름에는 7월 이제 마지막 가는 주잖아요. 마지막 가는데 8월 달도 마찬가지예요. 8월 달도 다육이는 무름병들 뭐 이런 것 때문에 겁들이 나셔가지고 다육들을 많이 안 품으세요. 그리고 또 판매자들은 또 가을 준비한다고 지금 가격보다는 또 가을에 파는 게 또 가격이 그래도 월등 좋죠. 네, 그러다 보니까 판매들을 잘들 안 하세요. 그래서 조금씩만 정원댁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금씩만 자주 찾아뵈려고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또 너무 잊어버리면 또 정원댁 잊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정원댁도 이제 저희 손주들하고 내일 야유에 이제 코스를 잡아가지고 내일 이제 가는데 정원댁이 내일 또 찾아뵐 수 있을지 없을지 강원도 소식을 또 전해드릴지 있을지 없을지 하여튼 노력은 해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40개예요. 40개면 제가 지금 내려고 하는 가격이 지금 원래는 100만 원 내려고 했었어요. 근데 지금 금값들이 많이 내렸는데 지금 요런 자구들도 주피터 자구도 제가 이건 처음 뗐어요. 이것도 제가 처음 뗐고 뭐 자오기도 그렇고 요런 거 요새 다 이런 복륜 요런 거는 다 요새 다 가격이 있지요. 안동먼디도 그렇고 요런 것도 지금 요거는 제가 30만 원 준다 해도 안 팔았던 애예요. 요런 자구들은. 그런데 이제 한번 키워보시라고 제가 요렇게 아주 새색시 같아요. 그래서 요런 자구도 제가 좀 놓았습니다. 그래서 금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것저것 이렇게 모아서 종합 선물 세트처럼 이렇게 모아서 다 이렇게 된 거 이렇게 원하시고 좀 기다리셨던 분들이 있다면 이렇게 잘 보세요. 여기 지금 이렇게 샴페인도 이렇게 금 들은 아이는 요거 하나만 해도 지금 20만 원이 넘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거 여름 휴가 특가로 79만 원에 드리려고 합니다. 79만 원인데 거기다 또 정원댁이 뿌리를 내려서 집에 갈 때는 용토랑 같이 해서 또 보내드리죠. 그래서 오늘은 요 40개 종합 선물 한 세트, 요거는 오늘 79만 원에 한 분한테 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이렇게 잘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고, 지금은 이제 어려서 요 정도 카리스마가 있는데 얘네가 좀 커서 주먹만 해지면 카리스마는 진짜 끝내주는 아이들이에요. 모주들을 진짜 품종 있는 아이들만 제가 이렇게 선별을 해서 이렇게 올려드렸으니까 샴페인 없으시고 자오기 없으시고 안동먼디 없으신 분들은 요거 얼른 찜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잘 키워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짓고요. 정원댁은 내일은 찾아뵐 수 있으면 또 영상을 올려드리고 아니면 일요일날 찾아뵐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더운데 감기들 조심하시고 또 몸 건강도 잘 챙기시고 정원댁은 또 내일 아니면 일요일날 시간 나는 대로 찾아뵙겠습니다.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 정원댁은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